아, 나 친구를 데려온 갈비. 아, 맞아. 여기 이제 뺏어먹게 하려다가 안 됐지. 우와. 죽여라, 죽여라. 죽이뿌라. 그렇지. 여기로 이동하면 내가 여기로 가면 되지? 아, 그 와중에 또 창병 하나 생성했네. <laughs> 연구 선택. 이제 기마술보다는 뭐 하는 게 좋을까? 철제 기술로 바로? 아, 철제 기술 너무 오래 걸릴 것 같고. 일단 광학, 광학부터. 다음 턴. 아, 이제 열로 갔어야 되는데. 아. 일꾼 하나 만들면 이제, 아, 여기다가, 어, 야영지 건설하고. 쟤 누구야?
Myfi yw Buddug, brenhin.
켈트족. 켈트족이 영국이지? 빰빰빰. 켈트족 전사. 얘는 켈트 전사. 야, 켈트 개센데? 픽트족 전사. 저기 누군가한테 공격받고 있다. 야만인이군. 후... 어, 멀리 있는 곳에서 파르테논 신전이 건설되었습니다. 어, 황금기가 시작돼요. 황금기가 뭐냐면은 이 모든 능력치가 올라가는데 이거 정책, 문화, 행복, 아 정책이래. 뭐 이런 과학. 근데 지금 금, 금 수치가 병신이네. 농장을 지으면 되겠지? 생산은, 작업소는 왜 작업을 하는 거지? 곡창 짓고, 이따가 농장 짓고. 너 이제 이쪽으로 가고. 좋아, 좋아. 황금기가 이제 그 말대로 황금기. 황금기지? <laughs> 야마인한테 개 털리고 있네. 야, 마우스가 또 안 보여. 아, 다음 턴. 이 삼 단 노선은 뭐야? 가장 멋진 문명. 내가 일 등이네. 정책 채택. 군사 유닛을 업그레이드 하는데
Oh, happy day.
감사합니다. 오, 위대한 장군. 위대한 장군은 저기다 가야겠지?
도로를 다 지어야 돼. 도로를 빨리빨리 만들어야지. 미리미리 다 만들어야 돼. 광학 연구 완료.
Commander Mister Thanks to your research, all of your future military.
고전시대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제 이 로멜 장군으로, 아, 로멜 장군으로 그걸 합시다. 십오 턴. 수학. 불가사의가 건설된 도시에 정원이 자동으로 건설됩니다. 캐터필트, 기마병, 대상 숙소. 기마술부터. 그래, 기마술부터 하자고. 좋아, 좋아. 에든버러? 아, 얘네가 켈트구나. 유닛이 제거되었습니다. 왜? 왜? 등대. 등대 짓고. 왜, 왜 제거돼? 장군님? 장군님이 왜 제거됐지? 어우, 네덜란드 윌리엄. 아, 참. 아, 네덜란드 정찰병이랑 만났구나. 벌써 중세시대? 야, 벌써부터. 점수는 낮아도 상관이 없어. 아... 어떡하지? 어, 저기, 저기. 저기로 가자. <clears throat> 얘네도 켈트고, 얘네도 켈트네. 켈트는 벌써 멀티를, 멀티를 갔네. 그, 우리도 앞마당 합시다. 여기 다이아, 뭐, 드소, 말, 이런데. 코코아도 있긴 한데. 요 밑에 하나랑, 네. 개척자 뽑아가지고. 응? 아직 여기 못 캐네. <laughs> 아, 네가 여기 와가지고, 농장 지을 거야. 와, 벌써 대상을 가네. 벌써 외교를 하고 있어, 이 사람들은. 우-, 우리는 완전 미개한데, 지금. <laughs> 플레이어의 황금기가 끝났습니다. 어우, 야만인들이 우리 공격하겠는데? 어, 요 밑에 애들은 뭐지? 저 밑으로 한번 가보자. 안 돼! 때리지 마! 아, 미친놈들. 이거 십이야. 아. 내로 도망치자. 합성공병이 우리를 도와줄 거야.
여기까지 다 도로가 건설이 돼 있네. 그럼 요 밖에는 도로를 못 지을 텐데. 빠바. 알렉산드리아 등대가 건설되었습니다. 여기 도로 지을 수 있네. 밖에다가 도로 지어놔. 요 밑에 문명을 만나러 갑시다. 병마용? 뭐 중국 있나 본데? 어, 그럼 멀티하러 가자고?
You can found a new city.
감사합니다. 또 경로 건설. 이쪽으로 가면 되겠지? 이게 이제 작업선 하나 더 뽑고. 아, 여기 야만인이 있네. 야만인이 있으니까 일단 빼자. 향? 향, 철, 소피아, 진주. 아, 향, 철보다는 일단 저기를 알아내야 될 것 같다. 기마술 완료. 이제 철제 기술. 아! 수학합시다. 아, 철제 기술 해 그냥. 아, 수학해, 수학. 수학하고, 어, 요 밑으로 가도 되겠는데 일단은. 경로 건설 못해. 아하니. 켈트족 합성공병, 네덜란드 정찰병. 작업선이, 아, 여기로 가려면은 엄청 돌아서 가야 되네. 일로 가. 아, 여기도 야만인이 있었네. 아이씨, 야만인 새끼들. 우리 광전사 어딨어? 우리 광전사는 어떻게 뽑아? 삼 단 노선 뽑으라고? 화물선. 화물선 다섯 턴. 일단 삼 단 노선 하나 뽑자. 그래. 아, 개척자가 어딜 갈래도 갈 수가 없어. 일단 여기 개도 있으니까 일단 여기서 대기 타고 있으세요.
아, 야만이. 대기. 자넨 누군가? 오스만. 아, 오스만이 여기 있었네. 아... 우리한테 이런 귀한 게 없어. 목화 같은 거. 이 행복을 유지하는 그런 게 없어. 우리도 은이랑 다이아가 있긴 한데. 아하. 여기 유적도 있고, 여기다가 도시 하나 짓고, 그다음에 여기다도, 여기다도 하나 지으면 되겠다. 뭐야, 왜 안 가?
I have some.
아씨. 씨발놈들. 다 죽여버리겠다. 생산 선택. 창병. 오, 유적을 발견하였습니다. 유적까지 경로를 건설하세요. 대기. 야만인이 문제네, 야만인이. 아. 오스만의 공식 선언. 안타나리보를 보호해주겠다는 삼 단 노선. 공격 못하나? 아, 얘는, 얘는 그럼 정찰을 가야겠구나. 자, 어, 예, 예. 이 미개한 야만인 새끼들. 개척장에서 대기하고. 오, 삼 단 노선 왔어. 일곱 턴에 걸쳐서. 좋아, 좋아. 일, 일곱 턴에 걸쳐서 왔어. 양, 다이아. 아, 여기도 야만인 하나 있네. 다음 턴.
Gadewch i ni uno ein heginoedd ac elwa.
대사가 돌아. 아, 예, 하세요, 그냥. 하세요. 어... 씨발놈들. 죽여버려. 토벌해버려. 생산선택. 대상 숙소. 뭐야, 생산선택을 왜, 왜 또 하래? 생산선택, 대상 숙소.
왜 상상 선택을 자꾸 하래? 야! 렉 걸렸어. 아, 아니네. 아, 렉 걸린 거 맞네. 아, 좋았어. 개척자 이제 위로 가자, 위로. 창병도, 창병도 위로. 야, 여기 다이아 보석 두 개. 좋아, 여기, 여기다 지으면 된다. 딱 여기다 지으면 된다. 가장 부지런한 문명. 우리가 제일 부지런하지? 어, 또 유적을 발견했어. 빠바. 비단. 아, 이거 도시국가 퀘스트? 저게 도시국가가 아닐 텐데. 일단 여기서 대기해봐. 아, 이게 뭐하